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제가 제일 먼저 후쿠시마 방, 오염수 방류에 대한 반대 의견을 냈습니다. 그래가지고 더불어민주당에서 또 반대를 하기 시작했고, 그래가지고 정의당, 야당으로 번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것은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는 이미 시작되었고 이제는 돌이킬, 돌이킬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 일을 막으려고 했다면은 미연에 하려고 할 때 방지했어야 되는데 그걸 못한 것이 이미 빼진 후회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뭐 지금이라도 뭐 다시 또 뭐 되돌려 보려고 하고 있는데 글쎄요, 저는 상당히 힘이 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그런 계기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모르겠습니다. 뭐 또 반대를 강력하고 아이 사세라가 협력해서 또 강력히 저지운동을 시행, 시행한다면은 또 거기에 대한 결과물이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만은 하긴 자신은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국민의힘에서 여당에서 강력히 지금 추진 중이기 때문에 일단 키는 여당이 쥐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당에서 정부에서 이것을 찬성하는 쪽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반대가 불가능하다, 불가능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물론 중국에서도 반대를 하고 있고, 그래서 그런 쪽으로 좀 힘을 빌려 가지고 우리가 같이 반대를 하시면서 한다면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글쎄요, 일본이 워낙 강력하게 밀어붙이기 때문에 상당히 애로사항이 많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국민 여러분, 이상 여기까지만 하고 오늘 식사 많이 하셨죠? 오늘 점심도 많이 드시고 오늘 날씨가 좋습니다. 맑고 맑고 건강한 좋은 날씨에 항상 체력 단련, 운동 열심히 하셔서 건강하시고 행복하신 매일 나날을 보내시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국민 여러분, 고맙습니다.